쿠팡 사태 이후 벌써 200만 명이 떠났습니다. 이른바 탈팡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의 여파로 쿠팡 이용자 수가 뚜렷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9일 데이터 테크기업 아이지에이웍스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지난 6일 기준 쿠팡의 DAU는 1594만 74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던 지난 1일과 비교해 불과 닷새 만에 204만 명 넘게 급감한 수치입니다. 이번 감소세는 사태 초기였던 지난달 29일 이후 개인정보 유출 내역 확인이나 회원 탈퇴를 위해 몰렸던 확인성 접속이 빠져나가면서 실제 이탈이 본격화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쿠팡 이용자 수는 지난달 30일 1700만 명대를 돌파한 뒤 4일 1600만 명대로 내려앉았고 이번에 다시 1500만 명대로 축소됐습니다. 이러한 하락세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사들은 어떨까요? 지마켓, 11번가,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등은 이달 초 반짝 증가세를 보인 후 주춤하는 모양새입니다. 아직은 쿠팡 이탈층이 어디로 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